나 처음 들었어. 나 이거 진짜 몇 년 만에 키는 것 같은데? 사람 들어오려나?
그러니까 나도 한 번도 안 켜봤어.
어, 이거, 이거.
어, 이게 뭐야?
여러분 열두 시 되면 수빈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진행하는 거라서 거기로 구경 오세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키는데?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.
아영이 보여달래.
아영이 보여달래. 여러분, 저희 달샤벳 다 모였어요.
처, 처음 데뷔한 거 볼 때가 초등학생이었는데 감회가 새롭네요.
지금 각각의 멤버들이 다 라이브를 켰거든요. <laughs> 네, 지금 라이브를 다 한 명 한 명씩 다 켜가지고 저 이거를 진짜 오랜만에 켰는데
아니, 나
저희 달샤벳이 오늘 십사 주년입니다.
어, 어, 앞에.
어? 뭐라고 얘들아?
아니.
<laughs> 저희가 여러분 달샤벳이 십사 주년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만났어요.
내가 초대했어 너. 인스타에, 인스타에 들어가봐.
우이, 수빈이, 아영이.
어어어. 어!
추락해.
어, 수민 오빠다. 저 빼고요? 지금 각각 우리 다 켜가지고. 어, 이거 세 명까지 돼?
세 명도 되나? 세 명 하나 막, 막,
근데 그러면 소리를 한 명 꺼야 돼.
그럼 내가 끌게. 초대해봐봐. 어, 성원이 안녕. 초대 돼요?
초대했어요, 언니. 언니가 수락을 눌러야 돼요.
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
응? 뭘 해야지? 음. 어? 수빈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수빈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 떴을 텐데.
아니면 이거 플러스 아니에요?
어, 그건가? 어, 맞아. 어?
아니요, 없어요. 한 번만 다시 해봐요. 이거 플러스 아니에요?
언니 초대를 했는데 취소했다. 다시 해볼게요. 초대.
이거 원래 세 명까지 되는 거예요, 여러분?
세리 언니가 이 방을 나가고 우이 언니 방에 들어가야 돼.
아, 이걸 꺼야 돼.
아, 여러분 안녕. <laughs> 안녕.
이걸 하나로 합성을
감사합니다, 축하.